지난 두 주 동안 우리 교회가 소그룹 활성화를 지향할 것인데 그렇게 하는 성경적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두 주 전에는 창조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다 라는 부분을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것이 예수님의 꿈을 이루는 것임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오리지널 디자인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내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삼위일체이신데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인 이 신비는 굳이 설명하자면 세 위격이신 하나님이 서로를 무한히 사랑하시고 서로를 무한히 존중하심으로 하나됨을 이루는 신비다라는 부분을 되새기면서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인생도 공동체를 이루는 각자 다른 인격체들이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면서 하나됨을 이루도록 디자인되었음을 되새겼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서로 사랑으로 돌아보면서 연합하여 하나됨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것을 보다 잘 실천하려면 우리 교회가 이 작은 그룹의 모임들이 활성화가 되어야 되겠기에 우리 교회는 앞으로 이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온전히 성취하고자 소그룹 활성화를 힘쓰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꿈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온 대제사장으로서 그분의 기도 내용에서 분명히 되새기게 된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즉 교회가 하나님의 존재 방식인 삼위일체를 경험하고 누리는, 즉 서로 사랑하여 연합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임을 분명히 되새겨 보았죠. 원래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 죄로 말미암아 온전히 성취될 수가 없게 되었는데 죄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 곧 예수님의 꿈이 성취되게 되었다라는 부분을 통해 되새겨 보았습니다. 물론 지난주에는 비티에스다라고 하면서 이 스타벅스, better than 스타벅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세상에 있는 기업조차도 사람들의 관계 회복을 도움으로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고자 한다라는 부분을 통해서 지금 시대가 이 관계에 대해서 필요성이, 관계가 더욱 회복되어질 필요성이 있는 시대임을 분명히 되짚어보고, 사실 관계 회복, 관계가 회복을 넘어 정말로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원대한 꿈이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그것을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사실 이 기도 이후에 십자가를 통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원수된 것을 허물어 주셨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교회가 이루기를 원하셨고, 우리 교회는 그래서 소그룹 활성화를 통해서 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사랑으로 연합하여 하나 되는 관계를 정말로 실천해 가는 것을 지향하도록 말씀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즉 나중에 교회가 되죠. 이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십니다. 명령이죠. 그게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라는 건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지를 분명히 되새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는 이 설명이 분명히 덧붙여 있죠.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본래 타락한 본성을 가진 우리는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죄의 본성, 죄의 뿌리가 이기심이죠. 그런데 이 타락한 본성을 가진 우리가 언제 서로 사랑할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즉 주님이 우리를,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체험하며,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질 때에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내 안에 채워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온 찬양대 찬양의 제목을 빌려오면 바로 내가 할 수 있다, 내 힘으로 한다라는 나의 의를 버릴 때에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이것이 가능한 것이죠. 어쨌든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라고 했는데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너무 어려워하시는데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 너무너무가 얼만큼이에요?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는 만큼. 독생자를 내어주신다라는 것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주는 사랑인 거죠. 하나님이 저를 그리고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옆 사람 한번 인사하실까요? 이제는 너무너무 대신 좀 설명을 붙여서 하나님이 독생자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만큼, 독생자도 내어주시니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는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여튼 조금만 길면 그냥 저만 쳐다보고, 네. 제가 한 대로 인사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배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라는 것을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의 언어로 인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말씀을 통해서. 근데 말씀이, 성경이 그냥 누군가가 쓴 책이다 라고 치부해버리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말씀을 통해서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정확히 하면, 정확히, 어쨌든 어떻게 깨달아요? 네? 네. 기도하면 깨달아져요? 오늘 이것만 하고 설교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믿음으로 깨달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성경이 믿어질 때 성경을 통해서 깨닫는 거죠. 성경은 우리의 이성으로 깨닫는 게 아니에요. 믿, 믿을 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죠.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지금부터 잘 들으시면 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제가 지금부터 깨달아야 된다, 지금부터라고 할 때 그 십칠 절인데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뒤에는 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에 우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힙니다. 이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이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실 때 그분이 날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그의 사랑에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돼요. 그래서 터가 굳어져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이제 풍성히 경험하고 알아가게 되는데, 그때는 보조수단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모든 성도와 함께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성경에 있는 말씀, 이제 성경을 믿게 되니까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만큼 날 사랑하신다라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건 지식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 그 하나님이 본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리지널 디자인을 가지셨고 인생은 타락함으로 그 하나님의 처음 계획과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의 죄를 대신 담당하심으로 처음 계획과 뜻을 다시 회복하고 성취하셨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라는 그것은 그냥 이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이 본래 하나님이시니까 처음 계획을 회복하고 온전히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거니까 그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 것은 태초부터다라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성경을 이제 공부하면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론적으로 아는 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노래할 수 있는 힘이 되나요?
이론적으로 아는 건 안 돼요. 그것은 정말로 체험되어질 때에만, 그 사랑이 실제로 경험되어질 때에만 우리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넓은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사랑을 경험하는 건 처음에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믿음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경험되어지는데요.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랑을 우리가 그 사랑의 뿌리를 내리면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넓은지 깊은지 높은지는 어떻게 하냐면 모든 성도와 함께, 모든 성도와 함께 하면서 그 명령을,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실천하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이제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받고 따뜻한 말을 건네게 되고, 믿음대로 살고자 했는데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집사님 요즘 무슨 일이 있어? 내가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사실 우리 인생의 고달픔은 표정에 드러나게 되어 있죠. 사랑이 없으면 그 표정의 작은 변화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서로 사랑하라는 이 명령을 받고 주님의 명령에 거룩한 부담감을 가져서 모인 이들과 이 예배 시간 한 시간 예배하고 돌아가는 경우도 많지만, 그러나 서로를 돌아보고자 애를 쓰게 되죠. 그러면서 예배를 드렸는데 뭔가 조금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되는데 그런 것 같지 않고, 옆에 한번 보세요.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이, 우린 예배 드리고 나서 이 예배로 끝이 아니라 믿음의 가족들과 인사하시잖아요. 그런데 어, 평안한지, 어? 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사람과 인사하니까 웃는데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경우도 있죠. 그거는 주 안에서 사랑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본 사람은 분명히 이렇게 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냥 지나치지 않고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 따라서 한마디를 건네게 되는 거죠. 집사님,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집사님, 왠지 피곤해 보이네.
그런데 그런 말 한마디에 어떤 경우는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그게 주님의 다가옴으로 느껴지게 되죠. 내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지난주에 직장에서 그 왼수 같은 김 과장, 그 사람 때문에, 김 과장 때문에 내가 너무 고생해가지고 힘들었지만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그걸 교회에 와서 보니 누군가가 뭔가를 느끼고 말 한마디 건네주는 그 말 한마디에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사람의 말인데 주님이 아시고 주님의 음성으로 느껴지면요, 우리는 그 성도를 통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걸어온 모든 길을 아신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믿음으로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이 이천 년 십자가를 져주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그 말 한마디를 통해서, 그 성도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한동안 그런 복음송 많이 불렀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러면서 후렴구에 가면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노랫말이 이쁘죠. 그런데 삶을 이겨낼 힘은 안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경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경험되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닫게 해주시는데, 그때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가 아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실 수 있지만, 이제 그리스도를 믿게 된 이후에는 바로 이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분의 사랑이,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라는 건 그분이 가득하다라는 거죠. 대제사장적 기도를 살펴본 것처럼 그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기도잖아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내가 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로마서 팔 장에 가면 여러분 잘 아는 말씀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한다는 게 뭐예요? 분명히 믿는다. 내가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게 믿는 게 있는데 이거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확신하노니. 압축하면 이겁니다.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여러분, 이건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확신할 때의 삶이 달라져요. 물론 성경에 있으니까 말로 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바울은 확신하다 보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본 것처럼 선교 여행하며 다니는데 성령님이 이제 말씀하시잖아요. 각 성에서 말씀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네가 결박을 받고 환난을 당한다. 그런데 그걸 알려줘도 하나님의 이 끊을 수 없는 사랑을 확신하니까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기 위해서라면 내 생명도 조금 더 아끼지 않겠다. 내가 죽는다고 해도 난 올라가겠다. 이 말이죠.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는다고 성령님이 가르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운동선수들이 정말로 톱 클래스에 있는 운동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절대 진리라는 건 아니지만 이 땅에서도 남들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거둔 사람들이 운동선수 중에서 top class의 운동선수들이 이야기합니다. 실제 경기에서 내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연습 경기를 실전처럼. 연습이에요. 훈련인데 훈련 때 실제 경기를 앞에 두고 있으니까 내가 다치면 안 되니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연습 경기를 실전처럼, 오히려 연습 경기를 백이십 퍼센트 역량을 발휘해서 연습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실제 경기에 가면 관중들 또 상대방에 대한 압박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백 퍼센트 발휘하려면 연습에서 오히려 백이십 퍼센트 하려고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결단이 그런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면 죽는다고는 안 했어요. 결박을 받고 환난을 겪는다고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실제 결박을 당하면 여러분, 사람은 마음이 약해질까요? 더욱 단단해질까요? 약해지죠. 그러니까 결심을 성령이 알려줄 때마다 더욱 결심을 다질 수밖에 없어요. 나는 결박받고 환난 당하는 것을 넘어 내 생명도 내가 불사하겠다. 이런 다짐을 막 계속하는 거죠.
그래야 실제 결박당할 때 두려움이 오고 할 때 내가 죽기고 죽는 것까지도 각오했는데 지금 결박당해가지고 멈출 수 없지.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전하는 일을 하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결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사망이나 권세나 어떤 것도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걸 확신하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말하게 되니까 정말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이 말씀은 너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듣기 좋은 성경 구절이에요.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런데 듣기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얼마나 믿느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구절 말씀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건 내가 확신하노니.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이 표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사랑을 나는 확신하고 있는가. 그 믿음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충만해져서 이기적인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이기적인 나도 드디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과 똑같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이제 나도 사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목사가 되고 이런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되새기다 보니까 비록 그리스도처럼은 아니지만 저도 기도 시간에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떠올리면서 제가 항상 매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성도님들의 이름이 생각나고 기도할 때 또 특별히 어떤 생각나는 분들도 또 있고, 그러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가 있고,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리고 돌아보면서 작은 것 하나, 목사가 뭐 부자이긴 하지만, 제가 부자이긴 하지만 작은 것 하나, 그래도 주중에 또는 토요일 날 교회에 오시면 제가 매번은 아니지만 감동이 되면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음료 하나, 이 근처에서 제일 싼 게 요 앞에 꽈배기더라고요. 꽈배기 하나. 뭐 받으시는 분은 어떤지 모르지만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원래 제 본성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제 형편을 따르면 가족 챙기기도 급급하죠. 그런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되새기면 내가 넘치는 사랑을 받았다. 이게 분명하니까 드디어 나도 작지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허락된 것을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연합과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하며 연합하여 하나됨을 이루게 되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우리가 그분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정말로 꿈은 현실이 되게끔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되새길 수 있기를, 그리고 서로 사랑함으로 인해서 더욱 그 사랑을 깊이, 그 사랑의 높이와 너비까지 깨달아 가면서 연합과 화합을 이루어감으로 우리가 교회임을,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주님이 사랑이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시간이 많이 가서 자르지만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걸 더욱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소그룹을 내년에는 활성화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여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것을 더 잘 실천할 수 있는 방안으로 마련한 거니까 이천이십오 년에는 목장 모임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도 회복하고 예수님의 꿈을 현실화하는 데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